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사십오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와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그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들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를 바로에게 아버지로 삼으시고 그 온 집의 주로 삼으시며 애굽의 온 땅의 통치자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고난은 <clears throat> 유익이다. 예, 고난은 유익이다. 유익이라. 성경에 새겨진 말씀이고 또 오늘 설교의 제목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런가요? 정말로 고난이 유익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다만 몇 가지 단서가 있어요. Qualification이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모든 고난이 다 유익하다라는 뜻이 아니고 유익한 고난이 있다. 아니면 고난에는 유익한 면이 있다 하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는 고난이 유익하다라는 말은 이 고난의 내용보다는 고난을 당하는 자의 마음과 생각에 따른 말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같은 종류, 같은 종류의 정도의 고난을 당한다고 해도 이게 사람을 지나면 서로 다른 반응들, 다양한 반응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세 번째 단서는 고난 당하지 않는 사람이 고난 당하는 사람에게 사용하는 말로서 고난이 유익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먼저 고난 당하는 사람이 고난을 통해서 삶의 진리를 깨닫고 하는 말로서 고난이 유익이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죠. 전쟁 중에 있는 땅에는, 땅에서는 고난을 피하기가 어려운데 지금 전쟁과 분쟁 가운데 있는 나라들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또 꼭 전쟁이 없는 땅이라도 폭력이 있는 곳에서는 폭력이 있는 곳에서는 어디든지 고난을 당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죠. 심지어 가장 편안한 집에서조차도, 가정에서조차도 있을 수 있는 겁니다. 물리적인 폭력만 아니라 언어적인 폭력이나 관계적인 폭력도 당하는 사람에게는 견디기 힘든 고통을 주는 것이죠. 몸이 아파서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공부나 일의 스트레스에서 오는 고통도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 고통을 모르는 사람이 그들에게 고난은 유익이다 라고 쉽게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따가 들어볼 얘기, 이야기를 통해서 말하자면 요셉을 판 형들이, 그래서 고난을 당하게 한 형들이 요셉에게 고난은 유익이야 라고 말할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고난을 받는 사람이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위로를 받아야 할 위치에 있는 사람이 고난은 유익이다 라고 말하면 그 얘기는 분명히 그렇게 말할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에는 모아즈 아논, 아니 모아즈 이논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유대인인데 이 사람이 나사렛에서 시작을 해서 갈릴리 바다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을 따라가는 하이킹 코스, Jesus Trail을 시작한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칠일 하마스의 공격이 있을 때 이 사람도 부모님을 잃었어요.
그의 고통도 말로 표현할 수 없이 컸겠죠. 하지만 그는 많은 다른 사람들이 가는 복수와 전쟁의 길을 택하지 않고 평화의 길을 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이미 하고 있던 화해와 대화와 피 흘림의 종결, 특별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에 있는 사이를 위해서 이 일들을 하는 활동을 이미 하고 있었는데 더욱 열심히 하게 된 것입니다. 이 사람의 육신의 조상 중에는 조카에게 먼저 선택권을 준 아브라함이 있고, 또 블레셋 사람들과 싸움을 피하여 평화의 조약을 얻어낸 이삭이 있고, 삼촌에게 대들지 않고 그를 떠난 야곱이 있고, 야곱의 아들 요셉이 있습니다. 자, 요셉은 평가가 엇갈리는 인물이긴 합니다. 하지만 그가 겪은 고난에 있어서는 논란이 있을 수가 없는 사람이죠. 본문은 요셉 인생의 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갔는데 그곳에서 가장 높은 자리, 바로 바로 밑에 애굽의 이인자, 실제로는 오늘 본문이 가리키는 것처럼 바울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을 때 흉년으로 먹을 것을 찾아 내려온 그의 형제들 앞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밝히는 장면입니다. 이전 만남에서는 요셉이 자신의 정체를 형들에게 밝히지 않았는데 이번에는 달라요. 이번에는 형제들 앞에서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웁니다. 바로의 궁중에까지 들릴 정도로 아주 큰 소리로 우는 것이죠. 당황한 형제들에게 자기가 그들의 동생 요셉이라고 말하면서 그들을 더 놀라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생 베냐민의 목을 안고 울고 또 형들과 입맞추고 안고 또 웁니다. 자, 이 눈물이 단순히 반가움의 눈물, 오랫동안 헤어졌다가 다시 만난 가족과의 만남, 가족과 다시 만나서 반가워서 흘리는 눈물이 아니죠. 이 눈물에는 많은 뜻이 담겨 있고, 그리고 그 중에는 요셉이 지나온 고난의 세월이 있는 것이죠.
일 년도 아니고 오 년도 아니고 십 년이 넘고 이십 년에 가까운 그 시월 속에 있었던 일들이 그 안에서 그가 가졌던 생각과 감정 모든 것이 함께 모아져 있는 것입니다. 자, 요셉은 일찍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또 그만큼 형제들에게 미움도 받았고 심한 고난도 당했어요. 그가 형제들의 미움을 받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형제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발한 거예요. 아버지에게 알린 겁니다. 두 번째는 요셉이 아버지에게서 받은 특별한 사랑입니다. 다른 형들이 받지, 다른 형제들이 받지 못하는 특별한 편애와 같은 사랑을 받은 것이에요. 세 번째는 그가 꾼 꿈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꿈 속에서 열두 개의 별단이 있는데 열한 개의 별단이 요셉의 별단에게 절하는 것, 또 해와 달과 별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의 내용인데 그것을 자기 안에 간직하지 않고 형들에게도 말하고 또 아버지에게도 말한 것이죠. 자, 형들 편에서 보면 이 모두가 미워할 이유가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그 어느 것도 자세히 생각해 보면 요셉의 잘못은 아닙니다. 첫 번째, 동생이 형들의 악한 행실을 아버지에게 말한 것 자체는 잘못이 아니죠. 악한 일이거든요. 악한 형제에게는 미움을 받을 수가 있겠지만 알아야 하는, 그것도 알아야 하는 아버지 편에서 볼 때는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셉이 아버지의 총애를 받은 것, 아버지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 그것은 야곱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사랑하는 라헬이 아기를 갖지 못하다가 나중에 마침내 가진 아이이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총애를 받기 위해서 요셉이 행한 부당한, 불의한, 잘못된 행동이나 말은 성경을 보면 없다는 것이죠. 이 부분에 잘못이 있다면 요셉이 아니라 오히려 아버지를 탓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요셉이 꾼 꿈은 꾼 꿈 있죠. 그 꿈을 자기 혼자 간직하지 않고 그것을 형제들에게 말한 것은 어리석은 거다, 지혜롭지 못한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꿈 내용이 자기 속에 혼자 갖고 있어야 할 것이 아니라 형제들도 또 아버지도 다 들어야 할 것이기 때문이죠. 오히려 야곱이 그것을 말하지 않고 속에 간직했다면 그것이 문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요셉이 그것을 알고 말했다는 것은 아니고요. 그의 순진함이, 당시에 그의 순진함이 그렇게 사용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에도 요셉은 우리가 알듯이 형들에게 시기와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미움이 점점 커졌지요. 그래서 그들 중에 몇 명은 요셉을 죽이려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에게 기회가 온 것이죠. 요셉이 아버지를 떠나서 홀로 혼자 형들에게 다가오는 모습이 보인 것입니다. 그것을 본 형들이 요셉을 잡아서 죽이자고 모의를 합니다. 그러나 루벤이, 맏형 루벤의 조언으로 요셉은 죽임을 당하지 않고 대신에 물이 없는 웅덩이에 던져집니다. 그 다음에는 유다의 조언대로 지나가던 상인들에게 은 이십 개를 대가로 팔리죠. 그래서 간 곳이 당시 가장 큰 나라 애굽입니다. 거기에서 바로의 시위대장 집에 노예로 팔려, 예, 팔렸지만 주인의 신임을 받고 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집에서도 요셉을 유혹하려다고 실패한 주인의 여자로 인해, 아니, 주인의 아내로 인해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곳에 다다른 것이죠. 여기에서도 요셉의 잘못은 자기 주인에게 신실한 것, 충실한 것, 충성한 것 뿐입니다. 자, 그렇게 미움을 받고 노예로 팔리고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힌 사람, 그 안에 자기를 힘들게 한 형들에 대한 분노, 또 누명을 씌운 사람에 대한 분개가 있다면 모두가 이해할 것이고 정도로 자연스러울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그에 대한 기록이 없지요. 있는 곳은, 있는 것은 요셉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의 사람됨과 그가 하는 일들의 결과 또 그가 하는 말에 나타나는, 분명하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입니다. 자, 본문에 기록된 그의 말에는 반복되는 내용이 있어요. 형들이 요셉을 팔았지만 그를 애굽에 보내신 이는 그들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하는 내용입니다. 이 말에서 우리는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 그의 속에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가 생각하는 고난의 유익이 무엇인지 알 수 있어요. 그것을 따라가면서 오늘 우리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요셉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사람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셉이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을 하나님의 일로 말하는 것은 분명한 믿음이에요. 형들에게는 없는 믿음입니다. 그 믿음을 고난 중에 지킬 수 있었던 것은 인내하는 소망이죠. 그리고 이제 자기를 미워해서 물건처럼 팔아버린 그 형들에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사랑입니다. 이 믿음과 소망, 사랑, 이 중에 하나라도 부족한다면 요셉은 자기가 지금 형들에게 하고 있는 그 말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사람은 형편이 좋아지면, 상황이 나아지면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쉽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고 이 말을 하는 것은 아니죠. 고난 한가운데를 지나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또한 확실한 보상이, 확실한 리워드가 앞에 보이면 아무리 힘들어도 견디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버티고 그 상을 획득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중에 견디며 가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이죠. 그리고 끝으로 잘못한 사람들이 직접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면 좋게 말할 수 있겠죠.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그들에게 좋게 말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지금 요셉이 보여주듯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사람은 다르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믿을 수 있고, 고난 중에도 인내할 수 있고, 괴롭게 한 형제들조차도 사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의 중심에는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심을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또한 그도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요셉 안에서 행하시는 일과 요셉이 하나님 안에서 행하는 일은 거의 동시적입니다. 그렇다고 하나님의 일과 사람의 일을 혼동하면 안 돼요. 둘 사이에는 분명한 구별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지만 또한 요셉도 하나님과 함께 한 것이죠. 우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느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있느냐, 무엇이 있느냐에 따라서 같은 고난이라고 하더라도 대하는 반응이, 나타나는 반응이 다 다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요셉이 바라보는 고난의 유익이 있음을 알 수가 있어요. 요셉이 고난이라는 말을 이 부분에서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또 유익이라는 말도 쓰고 있지는 않지만, 우리는 그의 말을 들을 때 요셉이 생각하는 고난의 유익이 있음을 볼 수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 유익이 뭐냐?
요셉이 형들이 생각하고 얻은 그런 유익이 아니에요. 자, 요셉을 팔 때, 요셉을 죽이려고 모해할 때, 또 팔려고 할 때 형제들 중에 유다가 한 말이 있습니다. 그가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감춘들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라고 말을 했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팔아서 은을 얻은 것입니다. 은 스무 개를 얻은 것이에요. 요셉이 바라보는 고난의 유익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또한 애굽이라는 큰 나라의 이인자가 된 것도 그가 생각하는 유익이 아니죠. 그가 형제들에게 하는 말을 들어보세요. 이 부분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큰 소리로 시작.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습니다. 이게 지금 요셉이 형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이 말이 가리키는 바대로 요셉은 고난을 당했지만 하나님의 큰 구원의 통로가 된 것이죠. 자기만의 구원이 아니라, 자기만의 성공이 아니라 가족과 세상을 구하는, 굶주림으로부터 흉년으로부터 구해서 살리는 그 큰 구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요셉이 생각하는 고난의 유익이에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게 되면 시야가 좁아지고 자기의 고통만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무엇을 잘못을 했는지 돌이켜보거나 어떻게 하면 지금의 이 고난을 벗어날 것인지 몰두하거나 이 고난이 내게 주는 유익이 무엇인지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그것도 고난에 대한 바른 반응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내가 받는 고난이 생명을 지키고 보존하는 구원의 통로가 되는 경우가 있음을 알아야 하는 것이죠. 내게 내가 받지만 나 외에 다른 사람, 가족, 세상을 위한 구원의 통로가 될 수가 있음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은 피할 것이 아닙니다. 아파도 견뎌야 하고 또 싫어도 머물러야 하는 것이죠.
요셉은 그것을 모르고 고난을 지나갔지만, 그가 당하는 어려움들을 지나갔지만 우리는 그것을 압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당하는 요셉과 같은 고난이 있다면 더 잘 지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힘들 때 멈추어서 보세요. 이해가 안 될 때 생각을 깊이 해보세요. 그러면 그동안 알지 못했던 새로운 삶의 의미가 나타날 것이고, 듣지 못했던 새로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것이고, 오늘 찬양했듯이 알지 못했던 새로운 노래와 새로운 곡조가 내 마음을 통해서, 내 입을 통해서 나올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여러분이 지금 요셉과 같은 종류의 고난의 길을 지나가고 있다면 힘내시고 그를 기억하며 오늘 들을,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힘차게 지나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거듭의 기도 시간 갖겠습니다.